불법 공매도 혐의가 추가로 적발되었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사례들은 지난해 처음 적발된 사례들보다 훨씬 큰 금액이 관련되어 있어서 역대급 과징금이 부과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매도는 주가 하락이 예상되는 종목의 주식을 빌려서 판뒤 나중에 다시 사서 갚는 개념입니다. 이를 통해 주가 하락 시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빌리기 전에 판다는 주문부터 내는 무차익 공매도는 불법입니다. 금융감독원이 이번에 적발한 글로벌 투자은행 7곳의 사례에서도 이와 같은 불법 행위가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11월에 적발된 BNP 파리바와 HSBC와 유사한 사례인데 위반 금액이 훨씬 크게 1,556억 원에 달합니다. 7개사에서 불법 공매도 혐의가 추가로 발견되어 제재 조차를 밟고 있거나 추가 조사를 하고 있으며 여타 5개사에 대해서도 조사가 착수된 상태입니다. 올해 초에 불법 공매도 혐의로 포착된 크레디트 스위스와 노무라가 다시 한번 적발되었습니다. 불법 공매도 규모는 이번에는 540억 원에서 1,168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금감원은 크레디트 스위스에 대해 약 500억 원의 과징금 부과를 사전 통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액수가 확정되면 역대 최대의 공매도 관련 과징금이 될 전망입니다. 이번에 적발된 사례에 대해서도 비슷한 제재가 내려진다면 투자은행들은 거액의 과징금을 지불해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감원은 이 같은 위반 행위의 원인으로 시스템 미비나 규정 이해 예 부족, 운영자의 과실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글로벌 투자 은행들의 불법 공매도 혐의가 다시 드러나면, 이에 따른 공매도 재개 일정에 영향을 줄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불법 공매도 진짜 뿌리 뽑자. 얼마나 축소하는 거지 겨우 1,600억 너무 축소하지 말아라. 이건 특검 필요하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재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843-87692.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